텃밭 농사 대백과 시리즈 10. 양파. 자, 양파 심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행복한 도시농부입니다. 네, 오늘은 양파를 심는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양파 재배 핵심 포인트부터 수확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핵심 포인트. 양파는 10월에 모종을 아주 심기를 하고 이듬해 5월 말에서 6월 중상순에 수확함으로 텃밭의 재배 품목을 설정하고 심어야 합니다. 특히 이어짓기 피해가 심함으로 교차 재배할 수 있는 텃밭을 활용해야 좋습니다. 씨를 뿌려 못 기르기를 하면 잘록병 때문에 씨를 뿌려 재배하면 30% 이상이 수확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모종을 심는 걸 추천드립니다. 밭 만들기. 양파는 산성토양에 매우 약한 작물입니다. pH 6.3에서 7.3의 중성토양이 적당하며 매년 밑거름 넣기 전에 300g 정도의 석회를 넣어 흙과 섞어줍니다. 그리고 아주 심기 2주 전에 인산이 많이 함유된 유기질 비료를 뿌려줍니다. 인산 비료가 충분해야 뿌리내림과 내한성이 좋아집니다. 양파는 비교적 많은 거름과 물이 필요하므로 두둑의 너비는 1m, 높이는 5에서 10cm 정도로 다 비교적 낮게 만듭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양파 모종은 키가 크고 흰 뿌리가 잘 뻗어 있는 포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아주 심기에 알맞은 크기는 굵기가 6에서 7mm 정도, 키가 25에서 30cm 정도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너무 큰 모는 좋지 않습니다. 아주 심기 평균 기온이 15도씨 정도인 10월 중순이 좋고 15에서 25cm 간격으로 심습니다. 아주 심기 적기에는 2cm 정도로 얕게 심는 것이 좋지만 추위가 심한 지역에는 3, 4cm 정도로 깊게 심어야 동해를 예방합니다. 봄이 오면 다양한 풀들이 돋아납니다. 양파가 덩치가 완전히 키우기 전이라 공간이 많아 풀이 쉽게 올라오는 것입니다. 풀이 많이 자란 뒤에 풀을 뽑다 보면 양파까지 함께 뽑히는 경우가 있으니 작을 때 호미로 주변을 살살 긁어주듯이 제초 작업을 합니다. 웃거름주기. 겨울 동안 휴면 상태에 있던 양파는 2월 중순에서 하순이 되면 생육을 다시 시작합니다. 이때 웃거름을 주어야 합니다. 한 번에 많이 주지 말고 적당한 시기에 알맞은 양을 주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시청해주세요. 웃거름주기 일정. 해빙기에는 2월 중순에서 1차 추비는 질소비료와 칼리비료만 줍니다. 3월 중순 2차 추비할 때는 황산칼리 비료를 주는 것을 저장에 유리합니다. 비료를 준 뒤에 비가 오지 않으면 비료 성분이 토양 속으로 녹아들지 않기 때문에 작물에 흡수가 될 수 없습니다. 봄 가뭄이 이어지면 비료 준 뒤 바로 물을 흠뻑 뿌려주어야 합니다. 5월 중순 이후에는 비료를 주지 말아야 합니다. 양파 비대기에 비료 성분이 많으면 양파 뿌리가 분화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병해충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해충에서는 특히 잘록병이 있습니다. 잘록병은 씨앗으로 심어서 모가 처음 나올 때 나오는 병이기 때문에 토양살충을 먼저 합니다. 노균병, 잎에 생긴 작은 반점이 큰 반점으로 변했다가 곰팡이가 피는 중에 잎 전체에 퍼져서 잎이 구부러지고 뒤틀립니다. 노균병을 예방하려면 이어짓기를 피하고 병에 걸린 잎과 줄기는 불태워 주어야 합니다. 그냥 버리면 다음에 병의 원인이 됩니다. 흑색 썩음 균핵병, 2월에서 4월에 많이 발생하는데 조직이 물러지고 줄기 전체가 회백색으로 변했다가 모두 썩는 병입니다. 이어짓기를 피하고 벼 재배했던 곳에서 재배하면 효과적으로 방제가 가능합니다. 무름병, 고자리 파리가 옮기는 병으로 질소비료를 많이 주었을 때 자주 발생을 하고 잎맥을 따라 작은 방추형 점무늬가 생겼다가 나쁜 냄새를 풍기며 종구도 부패하여 악취가 납니다. 이것은 토양을 훈증소독하고 고자리 파리를 방제해야 합니다. 흑반병, 잎과 꽃자루에 작은 병반이 생겼다가 타원형 혹은 방추형으로 진행을 되는데 4, 5월에 비가 자주 오고 밭이 습하면 자주 발생합니다. 비료분이 부족해 식물체가 쇠약해지면 더 많이 발생합니다. 봄철에 비가 너무 많이 오면 물빼기를 철저히 해주고 비가 자주 올 경우에는 망코지나 베노밀을 열흘 간격으로 살피하면 효과적입니다. 이미 흑반병이 발생한 잎이나 포기는 태워 없애주어야 합니다. 수확과 보관, 수확 적기 5월 말에서 6월 초로 전체 포기의 줄기가 80% 정도 쓰러지면 수확 적기입니다. 너무 빠르면 통이 적고 또 늦으면 저장성이 떨어집니다. 텃밭 농부라면 한꺼번에 수확하기보다는 쓰러지는 양파를 먼저 수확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 방법. 맑은 날을 선택하여 상처나지 않게 수확하고 이틀에서 사흘간 밭에서 건조한 후 줄기를 자르고 잎은 망에 넣어 보관합니다. 장기간 보관하여 사용해야 하는 양파는 공기가 잘 통하는 그늘에서 꼭 보관하셔야 오래 드실 수 있습니다. 행복한 작물을 키우는 행복한 도시농부입니다. 대백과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또 봐요.